네가 민기적거리니까 저렇게 취객이 시비 걸라고 하잖아. 일로와, 지지야, 지지! 야, 너 뭐 먹었어? 아니지? 가자. 자꾸 네가 민기적거리니까 저런 취객이 임마 이러고 시비 걸라고 시동 거는 거야. 야, 집에 다 왔어. 여기서 시간 끌어봤자 소용없어. 아이, 이 녀석. 도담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? 집에 다 와가지고 <laughs> 여기저기 되게 꼼꼼하게 냄새 맡고 막 너. 야, 밤이 늦으면 들어가서 자야지. 가자, 가자, 가자. 다 왔다. 들어가자. 어? 다 왔네. 다 왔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부르는 거 아니야. 가자, 들어가자. 잠깐, 잠깐. 쭉 풀어줄게. 집이니까. 들어가. 들어가, 형 문 닫고 들어가. 들어가자.